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여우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의 정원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카카오 게임즈입니다.
네. 카카오게임즈 오늘 오전장에 그렇게 들어가자 들어가자 준비했다가 정작 종가 베팅 약간 한 10주 <laughs> 애교로 너무 아쉬워서 들어갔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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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그대로 장중에 수급이 들어온지 확인했는데 저희가 이제 못 들어간 이유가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볼린저 밴드 상단선을 앞에 전고점 7월 달에서 이제 있는 매물을 손바뀜 나오는 이 차트가 지금 나와가지고 조금 머물었어요.
네.
그랬는데 오늘 수급이 들어오는 건 확인했고 오후장에 들어가기 전에 한 4, 5% 선 정도에서 이제 돌파인 캔들이 나올 때 들어가려고 준비는 했는데 제가 점심 때 손님이 와가지고 <laughs> 점심을 먹는 바람에 사실상 제 손 좀 놓쳤습니다.
아. 음. 네.
<laughs> 놓쳐가지고 네네.
그럼 차트상으로 일단 그 매물 소화는 다 끝난 거죠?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기 때문에 들고 계시는 분들은 푸근하게 끌고 가도 되는 자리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봅니다.
아, 네네. 음. 네.
근데 오후장에요. 제가 이제 너무 아쉽다, 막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점심 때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이렇다 이야기 드렸는데 채팅창에는 <laughs> 그냥 들어갔다.
네네. 네. 아.
그 원장님하고 이제 차트를 보는 거, 수급이 들어오는 거 매번 확인한 결과 회원님들은 차트를 보고 들어갔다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조금 다행이지만 본질적으로 저희들이 못 보내드리는 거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자, 그러나 카카오게임즈가 그 전부터 올라왔을 때의 차트를 보게 되면요, 항상 5일선, 다시 말해 추세선을 좀 타고 올라온 경향이 있거든요.
일선. 음.
다시 말해서 이 카카오게임즈가 말 그대로 1조, 2조, 다시 말해서 2천억, 3천억 하는 게 아니라 8조이거든요.
네네. 네.
오늘 8조이다 보니까 급등해서 간다는 개념보다도 오늘 11%나 상승했기 때문에 내일은 이 양선, 단선, 단봉에 옆으로 이제 매물 또 소화하는 자리에서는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할 겁니다.
음. 네. 음. 어, 그렇군요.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카카오게임즈 급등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여러 가지 기사가 오늘 나왔는데요.
음.
카카오게임즈가 디스테라 2차 베타 테스트 시작했다는 소식하고, 그리고 펄어비스하고 카카오게임즈가 오늘 또 편입됐다는 소식으로 인해 가지고 편입했다는 소식만 있었지 그 수급이 몰리지 않을지 몰랐죠.
아, 네네. 네네.
그랬는데 장중에 보니까 요번에 오늘 집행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바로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급등이 났고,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도 오늘 11% 난 거 보고, 자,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 들어온 거 보면 오늘 이쪽으로 한쪽으로 자, 자금이 집행이 됐다라는 게 좀 윤곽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아.
네.
네. 그럼 원장님 오늘 장은 그럼 어떠셨어요?
자, 오늘장은 오전장에 아침에 이제 갭상승이 나고 나서 살짝 매도 물량이 나왔지만요, 사실상 거래소하고 너무 많이 틀렸어요.
네. 음. 아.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오늘 갭상승이 나고 나서 매도 물량이 살짝 받았죠.
음.
오늘 원화가 약세 출발이었고 달러 강세 출발이다 보니까 사실상 그 외국인들은 아침에 살짝 매도를 하다가 다시 매수를 돌렸지만은 거래소보다도 7분의 1이 작은 코스닥에 아침에 매도 물량이 나왔다가 쭉 계속 외국인이 사서 종가에 750억이 나섰습니다.
네네. 음. 네, 네. 네.
제가 언제부턴가 누누이 이야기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요번에 이제 급락이 나오고 나서 V자 패턴 다음에 횡보하는 자리, 그리고 12월 29일부터 이상하게 코스닥에 수급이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상승의 여지가 보인다라고 했었고, 또 저번 주에는 21선 깨지는 자리에 2,100억 정도, 2,000억 정도 외국인이 매도했지만 갭하락의 양봉을 냈고, 그 후로 추가적인 이 코스닥은 1000선을 넘어서 가지고 1035에 오늘 마감했는 것처럼 거래소보다도 코스닥 장세가 아직까지도 아주 유효하고 앞으로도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 아닐까.
아.
1년에 한 번, 두 번 아니면 1년에 한 번 정도 이 그 decoupling이 나눌 때가 있거든요. 자, 거래소하고 코스닥이 전혀 틀린 모습으로 움직일 때가 있는데 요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네.
네.
오전장에 제가 계속 보여드렸을 거예요. 거래소하고 코스닥하고의 인버스를 보게 되면 거래소의 인버스 같은 경우 차트가 추세가 좀 살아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좀 약세 흐름을 보일 수 있고, 코스닥의 인버스 차트를 보게 되면 하방으로 완전 뚫렸어요. 다시 말해서 코스닥의 인버스는 하방으로 뚫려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추세 하락이라면 지수는 추세 상승이 오히려 더 지금은 맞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서 전체적인 축을 보게 되면 메인이 메타버스 그리고 NFT 게임 쪽, 이쪽이 지금 주도를 하고 있고, 반대로 이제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추세적으로 다시 한번 정배열을 만들다 보니까 소부장 종목 IT와 게임 그리고 메타버스가 살아난다면 추세가 충분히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특히나 이제 말하기가 조금 껄끄러운 셀트리온 삼형제뿐만 아니라 바이오 관련 주들도 조금씩 밑에서부터 V자가 나는 걸 보게 되면 지금은 코스닥의 중소형주 그리고 지금 주도주 섹터라고 말할 수 있는 저 메타버스, 게임, NFT 좀 게임 쪽이 훨씬 더 유리하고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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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최초죠.
네. NFT 테마 최초로 <laughs> 잡으셨잖아요.
<laughs>
네, 이렇게 주도주 테마 잡고 싶으신 분들은 내일 정 원장님 오전 라이브 방송 네, 꼭 보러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이상 카카오게임즈 종목 분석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자, 맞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오늘부터 시작했죠. 위스 자스 데스트. 자, 정말 언제까지 외치는지 저도 모르겠지만 위스 자스 데스트, 메타버스 기술주 뿐만 아니라 여기에 연계되어 있는 게임, NFT, 이거는 지금 현재 글로벌 주식의 생태 환경을 완전 바꿔놓는 거죠.
네.
다시 말해서 새로운 상품 시장이 생기자마자 새로운 곳에 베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멀었죠.
고점이 나오게 되면 고점이 나올 수 있는 캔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고 지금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음 주에도 비싸고 다다음 주에도 비쌉니다. 자, 그러나 대세의 흐름은 이쪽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들, 이런 테마도 여기서 끝이 아니죠. 비슷하게 연관돼 있는 카테고리하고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다른 테마도 지금 현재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상반기를 노리고 들어오는 하방에서 들어오는 물량도 어느 정도 윤곽이 잡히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위메이드 맥스 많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매도 안 했습니다. 위메이드, 자, 추세는 상방으로 다시 한 번 더 열렸습니다. 자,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밑에서 시작하는 새로운 주도주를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라이브에 들어오십시오. 매일매일 아침 8시 30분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내일도 8시 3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